수직에 가까울 정도로 가파른 바위에 자리 잡은 오스트로그 수도원. 17세기경에 지어진 이 수도원은 어떻게 건축됐는지는 아직도 미스테리라고 하는데요. 몬테네그로에서 가장 영험한 수도원으로 소문이 나 매년 많은 국내외 순례자가 찾는다고 합니다. 멀리서 단지 구경만 하러 온 게 아니니 손 놓고 있을 수 없는 일. 책임자를 만나 허락을 구해보기로 했습니다. 곧 사제들이 도착했는데요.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어.
정교회의 고위 사제들로 보이는 이들의 축복을 받기 위해 많은 사람들이 손을 내밀어 접근이 쉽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이 이들을 영적인 스승으로 여기기 때문인데요.
어이구. 한번 손을 잡고 그다음에 축성을 한번 받는다는 게 이분들한테는 대단한 영광이니까. 아까 막 비집고 들어갈 자리가 없네. 가까이 갈 수. Mi smo televizijske emisije iz Južne Koreje.
겨우 한 분을 잡고 부탁을 했지만 바로 답변을 줄 수는 없답니다.
Hvala vam što ste dali dozvolu da snimamo slavu i hvala vama.
사제들의 회의를 통해 결정하기로 했는데요.
야, 이 금지된 공간에 올라가네. 여기다 여기 쉽게 들어가는 공간인데
오스트로그 수도원의 슬라바를 축하하기 위해
저 자리에 지금 저보고 앉아도 된다는 얘긴데.
국내외 정교회 최고의 수장들이 모인 자리입니다.
Ali su ipak se odvojile one, ovo je državna televizija iz Seula.
정교회 사제들은 의무적으로 수염을 길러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 모습에 위엄이 넘칩니다.
Napravimo još.
십자가 목걸이 외에 성모 목걸이까지 두 개를 건 분들은 주교입니다.
Hvala vama što ste mi dali dozvolu da... U Koreji.
U Koreji, gospod.
Da.